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덩. 오늘은 베트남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음식, 이 lẩu 예라는 건데, 이 여기 이 가게는 제가 직접 추천도 받았어요. 베트남 사람한테. 염소고기예요. 염소고기인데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저녁 때 되면 줄을 서서 먹는 가게거든. 여기는 염소고기를 구워서도 주고 lẩu라 그래갖고 탕, 염소탕을 주는 데거든. 둘 다 엄청 맛있어. 얘는 요, 뭐판 뭐판 lẩu 요. 지금 간단하게 nướng 작은 거 하나 하고, 그리고 야채, 각종 싸먹는 야채. 땅콩은 까는 순간 돈이에요. 여기는 이 소스가 진짜 냄새는 못 맡을 정도거든. 이미 좀 뭐가 상했어. 열 가지 뭔가 들어갔다 그러면 한 아홉 가지는 상했어, 냄새가. 근데 찍어 먹는 순간 그 냄새가 사라지고, 이 염소고기가 아무래도 특유의 어떤 염소 누린내가 좀 날 수가 있으니까 그게 싹 사라지면서 존맛탱을 만들어주는 소스지. 그 소스를 이렇게 해놓고 칠리를 위에다 이렇게 좀 해갖고 섞어서 다시 냄새 맡아도 분명히 상했습니다. <laughs>
다시.
아, 고기 굽는 소리는 뭐, 어? 염소고기나 돼지고기나 한우나 정답 아닙니까? 넌 고기를 안 좋아하니까 이거를 맛볼 수가 없겠네?
안 먹을 거예요.
음, 잘 됐다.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요걸 이렇게 굽고 여기다가 미나리하고 버무려.
아, 양념에 해서.
어, 버무려. 버무려서 같이 구워서 먹으면 엄청 맛있답니다. 저도 여기 사람들한테 배운 거예요. 어, 배고파. 오크라도 굽고. Em ơi, có bánh tráng không?
Rice paper 왜 시켜요?
이거 싸먹는 거거든. 싸먹어야 맛있어. 네, 까만.
엄청 맛있는데요?
이거 보면 여기에 요 사이에 이게 보이나?
아, 오!
사이에 물이 있어. 이거를 뜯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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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 돼. 이 염소고기가 이렇게 눌러봤을 때 단단해지면 다 익은 거예요. 어우, 맛있겠다.
얇아서 근데 금방 익을 것 같아요.
음, 요런 거는 완전 다 익은 거야.
보여줘요.
보여? 그럼 요거를 이 소스에 푹 찍어갖고 올리고, 그런 거 있잖아. 올리고. 손 떨리는 거 봐. 어우, 누가 보면 하루나 이틀 굶은 줄 알겠다. 이렇게 싸서.
음. 이게 고기가 소스에 푹 담가놔서 그런지 누린내가 하나도 없어. 식감은 쫀쫀해요. 되게 다른 고기에 비해서 항정살보다 더 쫀쫀해. 식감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이로 딱 씹으면 이렇게 결이 그대로 이렇게 씹히는 그런 느낌이야. 요 굽는 동안 요 향채 잎을 좀 따서 그릇에 이렇게 놔둔 다음에 잘 보셔야 돼요. 간간히 개미가 있습니다. 올리고 향채를 올리고. Star fruit인가? 이거 뭔지 모르겠네. 근데 약간 맛이 새콤해. 미나리 올리고. 고기가 적네. 한 쌈에는 투고기지 원래. 툭 찍어갖고 이렇게 먹는 거야. 음, 뭔가 이거 고기와 미나리 그 향과 새콤한 거와, 와, 너무 맛있다. 이거 꼭 그거 같아. 한국의 쌈밥 있잖아. 쌈밥인데 고기가 많지 않고 막 좋은 채소 많이 넣어서 먹는 그런 맛 같아.
건강식.
음, 음.
<laughs> 이게 일 인분이에요?
이게 지금 구천 원어치 시킨 거거든? 싼 건 아니지 솔직히. 이거 아마 한 베트남 사람이 먹으면 지금 우리가 시킨 정도가 한 두세 명? 세네 명 정도 먹을걸? 왜냐하면 탕도 또 나오니까 탕이 아직 안 나온 거잖아. 이거에 맥주 엄청 많이 마시거든. 맥주 그냥 그자 막 박스로 시켜가지고 막
맞아요. 그렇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게 먹어. 음, 너무 맛있어 근데.
맛있어요?
음, 고기를 안 좋아하니까 아쉽네. 음, 이 소스가 살짝 매콤하네. 조금 지나니까 혀를 와서 딱 때리고 가네. 그냥. 음,
고기 두 점 넣으셨어요? 또?
어, 두 점 넣어야지. 음,
안 질겨요.
하나도 안 질겨. 음,
약간 생긴 거는요, 콩고기 같이 생겼어요.
음. 나 콩고기를 본 적이 없어서. 쫀쫀해갖고 이렇게 안 씹힐라 그러다가 펑 잘리는 느낌 있잖아.
안 뺏어 먹을게요. <laughs> 천천히 드세요.
아, 제대로다.
오.
음, 맛있어. Em, em ơi, cái này ngon.
오? Rượu.
Ngon.
Ngon.
음, 오케이, 뭐, 뭐, 짤.
Chai rượu thuốc.
이게 베트남 와인에 허브하고 같이 만든 수제 술 같아. 이거 먹을 때 내가 맥주 못 마시니까 자주 시켜서 먹었거든. 한두 잔만, 낮이니까 한두 잔만 가볍게 낮술.
낮술.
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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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까만.
와. 오, 신기해.
음. 약간 한약, 한약 술 같아. 깨만큼만 맛만 봐봐. 뭐, 하이바요.
하이바요.
아, 와, 엄청 세지? 입이 상쾌해지네. 이거 한 병 마시면 진짜, 진짜 취해. 근데 독주라서 그런지 또 금방 깨. 음. 아, 이거야. 짱따봉. 아, 두 병 먹으면 더 시켜라. 이제 다 먹어가니까 탕 달라 그래라. 이모한테, 이모 탕 좀 주세요, 여러분들.
오, 탕탕탕.
끓이기 전에 비주얼은
오? 이게 뭐예요? 누룽지 같이 생긴 거?
몰라. 밑에 고기가 깔려 있다라는 것밖에 몰라. 후끈 달아오르는구만 그냥 몸이.
여기가 지금 엄청 덥고, 네, 이렇게 하니까,
어, 술 딱 들어가고 이 보양식 고기 먹고 고기 굽고 이러니까 내가 덩치에 비해서 진짜 땀 안 흘리잖아.
네.
근데 어, 후끈 다 몸이 막 뜨뜻해지네.
사우나예요? <laughs>
누구랑? 짜자자. 어, 이거 뭐지 진짜? 유부 같은데?
아. 대추?
대추도 들어가네. 아, 이거 진짜 보양식이네.
그러니까 이 약간 삼계탕 그런 느낌인데요? 이게 진짜로 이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예술이지. 이걸로 또 그 각일병식 먹을 수 있거든.
아트.
이 중국식 건면 같은 거하고 누가 봐도 중국식 당면 같은, 하지만 쌀국수 넓은 면일걸?
오, 당면. 오.
요거 두 개랑 요거랑 넣어서 먹자고.
젓가락으로 하나씩.
아, 요 완성이지.
제대로.
이거야. 이거.
오, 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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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느 순간보다 진지하다 지금. 알지? 국물에 살짝 적셔서.
음.
음, 미쳤어 식감. 이 면도 면인데 국물이 시원하네. 한 잔 더 해야 되겠는데.
어우, 면.
음,
아, 아. <laughs>
이게 약간 마라탕 같은 그런 맛이 나. 국물에서 화한 거 있잖아. 왜 화하지?
화나신 거 아니에요?
화요일인가?
아무 말 대잔치네요, 진짜. <laughs>
요거지.
요건가요?
요거 한 그릇. 아, 일단 고기부터. 음, 똑같이 엄청 쫀쫀해. 이거는 확실히 탕이어서 그런지 염소 향이 그대로 좀 남아있어.
아,
약간 양고기 같은 향? 그런 누린내 있잖아.
아.
그러니까 양고기를 많이 못 드시는 분이면 호불호가 갈리겠지? 음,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얘네들은 뼈가 있는 데들도 있거든. 이 부분은 내가 좋아할 맛이 날 것 같아.
언제 이렇게 드셨어요? <laughs>
배불러. 이게 국물이 진국이거든. 막 고기에 야채 막 다 들어가갖고. 아, 아. 일단 뭐 몸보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음식이어가지고 몸도 마음도 힐링이 된 것 같고,
이거 추천하시나요?
이거는 역시 양고기를 드실 수 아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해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술도 만약에 베트남에 오시면 술도 그냥 일반적으로 맥주를 드셔도 상관없지만 요런 술이 있으면 한 번씩 드셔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막 맵고 뜨겁고 그래서 좀 시원하고 달달한 거가 땡기네 또. 다 끝나니까. 그럼 다른 거 먹으러 갈게요. 충! 당.